안녕하세요. 궁금한 정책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간다. 정책원정대 리포터 안윤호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충북도청 앞인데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따라 유난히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않나요? 바로 이거 충청북도가 제 고향인데요. 고향에 와서 그런지 마음도 편안해지고 힘이 절로 솟는데요. 바로 이런 게 고향 사랑일 텐데요. 여러분들도 고향 생각 많이 하시나요? 특히 타지에 계신 분들이면은 고향에 대한 사랑이 더욱 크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런 고향 사랑을 담아서 자신의 고향에 기부할 수 있는 정책이 생겼습니다. 바로 고향사랑 기부제인데요. 오늘은 개인이 고향에 기부할 수 있고 심지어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는 바로 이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해서 알아보러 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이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해서 알아보러 충북도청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Follow, follow me. 네, 저는 이제 충북도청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안에 계신 공무원분들이랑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해서 인터뷰를 나눠봐야 되는데, 자, 말씀드리는 순간 바로 안에 지금 누가 계십니다. 제가 바로 가서 인터뷰 요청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정책원정대 리포터 안현우라고 합니다.
예.
제가 오늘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해서 인터뷰를 좀 나눠봐야 되는데 혹시 그 정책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너무 잘 알고 있죠.
아, 진짜요? 아, 그러면 혹시 제가 인터뷰를 간단히 요청드려도 될까요?
예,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충청북도 도지사 김영환입니다. 예.
도지사님이요?
네.
<laughs> 자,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 아, 도지사님이셨군요.
예.
아, 어쩐지 어디 이렇게 또 우연찮게 뵈니까 더 반갑고 즐거운데 저희 정책원정대랑 도지사님이랑 운명인가 봐요.
예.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도지사님, 저희 장소를 이동해서 한번 인터뷰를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예, 그렇게 합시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동하실까요? 그러면은 네. 자, 저희가 이렇게 장소를 이동해서 이제 인터뷰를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해서 요모 좀 알아보기 위해서 왔거든요. 자, 그러면은 고향사랑 기부제는 어떤 정책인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법인이 아닌 개인이 고향을 떠난 분들께서 500만 원까지 기부를 할 수 있는 제도이고요. 그중에서 이제 10만 원까지는 완전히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연말정산에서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 그 금액 가운데 한 30% 정도는 답례품을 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지역사업 또는 어려운 분들 돕는 일에 쓸 수 있게끔 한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점만 가득한 그런 좋은 정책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도지사님 만나 뵙는다고 해서 사실 조금 공부를 해온 건 있습니다. 연간 기부 한도액이 500만 원인 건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래서 제가 또 준비해온 게 있습니다.
<laughs> 아, 아, 예, 예.
자, 1석 3조 맞죠? 자, 우리 고향사랑 기부제 키워드를 준비를 해와봤습니다.
예, 예.
우리 세액공제도 있죠.
예.
그렇죠. 자, 10만 원부터 전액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답례품을 또 기부액의 30% 한도 내에서 답례품을 드리고 있고요. 기부금이 일정 이상 모이면은 주민복리 사업을 위해서 자 이제 지역 발전에 또 견인까지, 단점이라고는 솔직히 찾아보기 힘든 그런 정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 <laughs> 예.
어떻게 저 잘 준비해왔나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지사님, 이 영상을 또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텐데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사시는 그런 동네, 예, 거기에서는 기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친구들, 지인들에게 고향 기부금제를 설명해 주시고 많이 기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따뜻한 말씀 너무나 감사하고요. 자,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리면서 한번 맞춰보도록 할 건데, 감히 혹시 부탁 하나 드려봐도 될까요?
예. 예, 예, 예.
고향 사랑으로 저희가 사행시를 혹시 한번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예.
저랑 혹시 한 글자씩 가보실까요?
그렇게, 예, 예.
아, 네, 그럴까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먼저 제가 운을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
고향을 떠난 지 오래됐는데
향상되는 고향의 모습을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자, 그럼 이어서 사!
사랑하는 마음으로 고향에 기부금을 보내주셔서
낭낭한 기부금을 통해서 지역이 발전되는 모습을 보고 싶으시다면 고향사랑 기부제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지사님, 제가 선창으로 내 고향을 사랑한다면 외치면은 고향사랑 기부제 화이팅!
아, 네, 네, 예.
같이 하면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할까요? 네, 내 고향을 사랑한다면
고향사랑 기부제 화이팅!
화이팅!